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곱셈 공식이나 변형 공식 중에 이 다섯 제곱과 관련되어 있는 공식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다섯 제곱이 나오려면요, 제곱과 세제곱을 곱해서 전개시키면 다섯 제곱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자, x제곱, y제곱, z제곱과 x세제곱, y세제곱, z세제곱을 곱해서 전개를 시켜봅니다. 그러면 x 다섯 제곱, 그 다음 x제곱, y세제곱 이렇게 곱하면 z세제곱, x제곱, 이렇게 곱하면요, x세제곱, y제곱, y 다섯 제곱, 그 다음 이렇게 y 다섯 제곱까지 했죠? y제곱, z세제곱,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z제곱, x세제곱, 그 다음 y세제곱, z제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z 다섯 제곱 이렇게 전개가 되는데요. 여기 x 다섯 제곱, y 다섯 제곱, z 다섯 제곱이 있잖아요. 자, 이것부터 적어볼게요. x 다섯 제곱, y 다섯 제곱, z 다섯 제곱. 그리고 이제 두 개씩 묶는데요. 여기 x, y가 있는 거, 이거 두 개 x제곱, y제곱으로 묶어볼게요. x제곱, y제곱으로 묶으면 y 남고 x 남으니까 x 플러스 y. 그리고 이제 또 y제곱, z제곱, y제곱, z제곱, y와 z가 있는 게 여기하고 여기 있죠? 이것을 또 y제곱, z제곱으로 묶으면 여기 z 남고 y 남잖아요. 그러니까 y 플러스 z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거 이것과 이거 z제곱, x제곱으로 묶으면 z 플러스 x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이거잖아요. 그럼 이것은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부분을 이항시켜서 빼면 되죠. 자, 이걸 구할 건데요. x 다섯 제곱, y 다섯 제곱, z 다섯 제곱은 여기 이거에서요. x제곱, y제곱, z제곱, x세제곱, y세제곱, z세제곱 여기에서 이걸 뺄 거예요. x제곱, y제곱 이 중간으로 묶어야 되겠죠? 그리고 x 플러스 y, y제곱, z제곱, y 플러스 z, y 플러스 z, 그리고 z제곱, x제곱, z 플러스 x. 자, 이렇게 되는데